자, 반갑습니다. 라오스, 태국, 미얀마, 트라이앵글, 골든 트라이앵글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마약왕 쿤사의 어, 천구백칠십 년도, 팔십 년도에 아주 그 유명한 어, 지역입니다. 어, 우리는 마약을 헤로인, 양귀비, 아편, 몰핀, 예, 이렇게 다양한 부분을 부릅니다.
아, 맥주 안 드시는 분들은 뭐 이제 그 음료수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제 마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왼쪽에는 저기가 라오스 땅인데 이 라오스도 베트남 전쟁하고 아주 연관이 깊다고 합니다.
이곳이 어, 전 세계 칠십 퍼센트 생산해서 어, 미국으로 전량 수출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라오스와 이 베트남이 동맹 관계였는데요.
왜 이곳에 골든 트라이앵글, 태국, 라오스, 미얀마에서 어, 마약이 생산되는지 그것을 질문을 던지고 싶고요.
베트남이 유일하게 미국의 엔디에스를 받지 없었던 이유가요. 이 무주를 통해서 미국과 전쟁 전에 사고 이십오 라오스였고요. 그 군사를 베트남의 식선 국가에서 밀어주다 보니까 효과는 미국이 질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생산된 어, 마약, 양귀비, 헤로인, 아편, 몰핀, 어, 각성제가 어, 미국으로 수출되는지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전쟁에서 전 진 이후부터 너무 열이 받은 나머지 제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많은 양의 폭탄을요 라오스 땅에다 퍼붓게 되는데요. 그 양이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더 많이 퍼부었고 정작 어, 전투기 오십만 대가 퍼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오스는 면적이 우리나라 대한민국보다 영토가 두 배가 큰데 정작 이백삼십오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인탑펭귄은 이, 이곳에서 어, 마약의 스토리, 히스토리, 역사의 현장을 잠시 어, 태국 치앙마이, 치앙라이 여행을 통해서 이곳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래서 비옥한 땅이 전혀 없고요. 지금도 요즘에는 이 비옥한 땅은 산으로 다니다가 퍼부어서 이름이 늘어나니까 라오스도 여행하기는 너무 좋아요. 대신에 가게는 코스 이외에 간단한 트레킹하겠다 이러면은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이쪽에 일명 우리가 메콩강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가 마약을 생산했던 첫 번째 쿵사왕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은 아버지는 태국 사람이고요.
메콩강이라고도 합니다.
어머님은 샴족에서 미얀마 버마의 샴족의 어머님이셔서 자라났는데 이분이 중국 출신입니다.
아, 그러나 여기 어, 원주민들은 콩강이라고 이렇게 부르네요. 아, 그래서 이쪽 부분, 이 콩강, 메콩강을 따라서 어, 인탑펭귄 김영수는 어, 잠시나마 어, 역사의 오랜 어, 과거의 마약의 역사와 어, 현재의 마약의 역사와 미래의 마약의 역사를 찾아서 잠시 이렇게 떠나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시민이었는데요. 뭐 용백도 뭐 이런 이제 간계통에 속해가지고 도망자 신세가 되는데 그때는 칠십여 명이 가지고 있던 군대를 갖고 있어가지고요. 다시 한번 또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 따라 미얀마를 갔다가 다시 한번 또 중국으로 반영화가 돼서 그때는 정작 군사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칠백 명 가까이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 친구를 데리고 이제는 중국으로 가겠다라고 하겠지만 많은 분들이 어디 군대를 가느냐 그래서 그, 어, 풍사를 잡아버리게 됩니다.
참, 그리고 이것도 질문을 한번 던지고 싶네요. 왜 하필이면 전 세계에서 왜 이곳 골드 트라이앵글에 양귀비의 씨앗을 뿌렸을까요?
그래서 풍사는 잡히게 되고 군사 군인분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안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 믿음이 충실한 관광분들이요.
이것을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왜? 왜 이곳에 에, 양귀비의 씨앗을 이곳에 재배하도록 했을까요?
거기에 그 자국들을 빼뜨려서 잡아가지고 우리 어, 이제 여기 풍사왕을 내놓은다면 죽여버리겠다라고 해서 어, 풀려나게 됩니다.
어떤 생태계일까요? 어떤 기후 환경일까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이쪽 먼 곳까지 중국을 피해서 미얀마를 피해서 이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에서 이제 정착을 해가지고 군대를 창설하게 되는데 그때는 또 많은 관광객분들이 보고 또 예전에는 이 콩이 마약 땅이에요.
다양한 기후, 문화, 그리고 생태계, 에, 그 부분에서 많은 고뇌를 합니다. 정말 우리가 고뇌한다는 것은 새로운 이유와 질문을 던지기도 하죠.
미얀마 땅은 이제 어, 지역이 말레이시아랑 라오스는 태국 땅이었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쪽에 보면 어, 저만 여행을 오신 분들이 아니고요.
그래서 프랑스와 영국의 식민 생활을 할 때 이 땅조 하면은 영국에게는 말레이시아를 주고 프랑스에게는 그 라오스 땅을 건네주게 되는데, 프랑스가 아, 그 프랑스 사람들이 보고요.
이쪽에 많은 분들이 여행을 오고 있습니다. 자, 잠시 스쳐 갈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서 많은 부분들을 하고 있습니다.
태국과 중국이 이렇게 무역을 유통하게 되면은 비단과 도자기나 이런 것들을 건네주면서 태국 사람들이 마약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중국인들에게 아편이나 이런 것들을 건네주는 모습들을 보고 유업이다라고 해서 여기에서 이제 opium이라는 아편을 생산하게 됩니다.
자, 골드 트라이앵글. 자, 인타 펭귄과 어, 함께 했고요. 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자세한 부분은 또 다른 글로 통해서 어, 여러분과 하고요.
opium이라고 하고 어, 중국으로 넘어가서 아편.
자, Let's go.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양귀비 꽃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골든 트라이앵글 이쪽에는 군사가 자리 잡은 모든 군사친구들에게 내가 너희를 진짜로 먹여 살리겠다.
함께하는 태국 치앙마이에, 치앙라이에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다음 어, 영, 어, 어디 태국 여행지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멋지게 어, 이 마약을 생산해보자라고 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왕, 마약 왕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어, 계속해서 어, 영상을 어, 함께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어, 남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죽을 때까지도 미국과 모든 나라에게 떼고 있지 않고 나쁘지 않았던 이유가, 우리는 외국으로 이동할 때는 여권을 가지고 이동, 이동, 이동해야 되지만 이분들은요, 이쪽에서 경찰이 된다고 하면은 배를 타고 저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고.
정말 어, 자, 감사합니다. 자, Let's go 태국 치앙마이로.